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하늘이 참 투명합니다. 막바지 귀경길, 도로 위에서 답답하시다면 하늘 한번 올려다보는 것도 좋겠는데요. 다만 큰 일교차는 오늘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서울 낮 동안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고요. 밤에는 금세 다시 서늘해지겠습니다. 새로운 일상이 시작되는 내일부터는 차츰 선선해지겠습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충청과 남부 일부 지방에서 비가 내리겠고, 목요일인 모레는 전국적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날씨가 부쩍 쌀쌀해지겠는데요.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 서울 낮 기온이 이십이 도 선에 머무는 등 선선하겠습니다. 도톰한 겉옷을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종일 대부분 지방이 쾌청한 가운데 오후에는 하늘의 구름양만 좀 늘어나겠는데요. 영동 지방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제주도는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팔 도, 광주는 삼십 도, 대구 이십칠 도 등으로 낮에는 다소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제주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